했거든요. 나 요즘 방패로 때리는데 왜 나 방패 안 줘?
그쵸. 네.
했는데 대신 때려줬네요.
맞아요. <laughs> 근데 맞아요.
예.
확률이 더 높은 공격으로 3점을 만들어냈습니다.
예. 이거 쉽지 않네요.
자, 자유투, 예, 메이드 했어요.
예. 쉽지 않는데요. 예.
솔직히 그냥 보통 빅이었으면 안도영한테 빼는 게 맞았거든요.
맞아요. 저도 속으로 왜 안 주지? 안도영 못 믿나 아직도?
네.
안도영 이제 공격 잘하는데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, 안 준 이유가 있었어요.
네.
이러면 이제 안도영 선수 얘기하겠죠. <laughs> 승준 해.
네, 인정. 예.
Let's go 승준.
<laughs> 그쵸.
<laughs> 난 괜찮아. I'm okay. 예.
굳이 뭐 해보려고 시도할 필요 없거든요.
예, 예.
저 최단 거리로 잘 가고 있는데 뭐하러 우회로를 생각합니까?
그렇죠. 예. 게다가 뭐 톨게이트비도 없어요. 예.
네.
이런 경기에 박성민, 오, 그냥 올라가요.
박성민, 아하. 24대 18로 네, 업템포 4점 리드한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.